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성남 계약 취소 주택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이 무순위 줍줍이 나왔습니다. 짠! 단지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엄청난 대단지입니다. 자, 무려 6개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39동의 완전 대단지 5320세대예요. 시공은 DLENC가 했죠. 네, 이 단지는 작년 11월에 입주를 한 단지입니다. 자, 바로 구성남이죠. 예, 구성남인데요. 분양 당시 이제 민간 합작 공공 분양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을 했었던 단지였어요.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입주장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8호선 역세권이죠. 그래서 이 판교의 일자리 혹은 이 동남권의 일자리로 출퇴근하시기 좋은 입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 분양 당시 공공분양으로 했었고요. 여러분, 분양가 4년 전 분양가 그대로 계약 취소가 나왔습니다. 59 타입이 얼마에 분양했냐면 4억 6천 7천, 74 타입이 5억 4천대, 5억 6천대 분양을 했고요. 84 타입이 대략 한 6억대 이렇게 분양을 했었던 단지였습니다. 자, 분양 당시는요. 이게 성남 당에만 넣을 수 있었어요. 대규모 택지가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공분양이라서 가점이 없습니다. 예, 저축 납입액으로 당첨자를 뽑았죠. 그래서 일부 소형들에서 기타까지 넘어간 게 있었어요. 이 세모가 미달난 거예요, 당시에. 그 다음에 뭐 51 타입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2대1도 안 됐죠. 그래서 기타도 넘어갔었던 그런 단지인데요. 이게 21년 불장일 때 분양가만큼 프리미엄이 형성됐던 정말 인기가 많았던 단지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분양가가 5억 6억이라면 이 분양가만큼 그대로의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었던 단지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요번에 작년 하반기 하락장 맞으면서 좀 조정됐다가 지금은 전세도 많이 빠졌고요. 다시 시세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약 취소 주택이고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 신특과 생초에서 계약 취소가 나와서 그 조건을 갖추신 분들만 넣을 수 있어요. 의정부 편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자, 신청 자격 한번 볼까요? 당연히 성남시 무주택자만 됩니다, 여러분. 예, 계약 취소는 무조건 당해 무주택자만 된다는 거 기억하셔요, 여러분. 전국 무순위하고 다릅니다. 성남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예, 자격을 갖추셔야 돼요. 이거 세대주는 아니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특별공급, 신특이나 생초의 자격 조건을 갖추신 분만 넣을 수 있고요. 요때 요거를 여러분들이 당첨이 되시면 특공이 사용한 것으로 간주가 돼서 추후에는요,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한 세대에 한 명만 신청 가능합니다.
자, 21일에 접수를 받고요. 당첨자 발표회 6월 26일, 그 다음에 계약 체결 7월 11일입니다. 자, 분양가 볼까요? 분양가? 네. 자, 분양가 보기 먼저 이제 59, 74에서 2개, A, B 각각, 84에서 하나 해서요. 총 4개 나왔는데요. 59, 그 다음에 74는 전부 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계약 취소가 나왔습니다. 요 조건을 갖추신 분들이 요걸 넣을 수 있어요. 84 같은 경우는 생애 최초에서 하나 나왔어요. 그럼 생초에 해당되시는 분들만 요 줍줍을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계약금 10% 계약 당시에 7월 11일에 내셔야 되고요. 중도금은 7월 25일까지 10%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은 여러분 20%는 들어간다. 요거 알고 자금 계획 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82 입주시까지예요. 요거는 9월 12일까지 여러분들이 요걸 조달해서 내는 거고요. 아, 그리고 옵션이 있어요. 이거 다 100% 완공된 상태에서 이제 계약 취소분이 나왔기 때문에요. 이거 옵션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승계하셔야 되는 거지, 뭐 추가도 못 하시고, 예, 변경도 못 하신다. 요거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옵션 가격도 넣으실 분들은 쭉 한번 입주자 모집 공고 다운받아서, 예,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요 내용을 제가 쉽게 키워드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성남당의 무주택자만 되고요. 신특과 생초 조건을 갖추신 분들만 넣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청약통장 필요 없고요. 자, 이게 공공분양이잖아요. 소득 자산 조건 갖추셔야 됩니다. 소득 자산 조건이 궁금하신 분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 다운받아 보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재당첨 제한 적용받아서 여러분 과거에 재당첨 제한이 걸려있는 분들은 이거 못 넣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공공분양 단지는 재당첨 제한 걸려있는 분들 못 넣는다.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매 제한. 전매 제한 이거 헷갈릴 건데요. 자, 이 단지가 아직 이전고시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전고시 완료 후에는 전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전고시가 7월 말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계약금 넣고요. 7월 중도금도 넣으셔야 돼요. 이전고시 완료 후에는 잔금 80을 납부하기 전에 매도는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치 이제 의정부처럼요, 여러분, 얘도 마찬가지로 이 이유로 전매를 하던가 전세로 잔금을 치르던가 혹은 내가 주담대 대출을 일으켜서 실입주를 하거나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약금 납부 날짜, 중도금 납부 날짜, 잔금 납부 날짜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출을 알선하지 않는다고 나왔지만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알선만 안 한다는 뿐이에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은행 가서 대출 신청해서 잔금 납부하시고 실입주하시면 됩니다. 자, 추첨제로 당첨자 선정하고요. 예비 입주자는 많이 뽑네요. 무려 900%를 뽑습니다. 자, 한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 가능합니다, 여러분. 예, 특공이기 때문에 둘 다 넣으시면 안 돼요. 부적격 당하시는 겁니다. 자, 평면도 볼까요?
자, 여기는 다 3베이입니다. 59A 이렇게 생겼고 84A 이렇게 생겨서 완전 흡사해서 뭐가 다른가 했더니 당연히 지금 사이즈는 안 나와 있지만 좀 더 면적이 큰 게 84A겠죠? 그리고 좀 다른 게 59A는 여기 드레스룸하고 화장대 없어요. 그런데 84A는 드레스룸하고 화장대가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 3베이입니다. 84가 조금 3베이인 게 아쉽죠? 자, 근데 74도 3베이예요. <laughs> 자, 74도 3베이 판상형이고요. 드레스룸하고 화장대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74B는 타워형이다. 그래서 이게 재개발 평면이 뭐 신도시 평면만큼 되게 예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격이 너무 싸고 입지도 우수해서요. 성남당에 신특 생초 자격 되시는 분들은 안 넣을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완전 대단지입니다. 네, 대단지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계약 취소의 가격이 나왔죠? 무려 4년 전 가격 그대로 4.7, 5.4, 5.7억이 나왔는데 이 해당 단지 작년 11월부터 입주를 해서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이 있어요. 그 매물하고 이 계약 취소의 분양가하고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짠! 59가 4억 7천에 나왔는데 지금 네이버에 최저 호가 매물이 무려 7억 5천입니다. 7억 5천. 최저호가입니다, 여러분. 최저호가. 자, 그럼 얼마예요? 무려 2.8억이 저렴합니다. 2.8억. 자, 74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와, 최저호가 매물이 무려 9억입니다. 9억. 9억이니 여러분 빼보시면 나오시죠? 가격이 3.5억이나 저렴합니다. 무려 3.5억. 자, 마지막 84. 84는 5.7억에 지금 계약 취소가 나왔죠. 자, 그런데 네이버 가서 봤더니 최저호가 매물이 9억입니다. 최저호가의 매물이 74나 84나 크게 차이가 안 나죠, 여러분. 예. 자, 요거는 무려 그러면 3.3억이 저렴합니다. 거의 지금 성남에 남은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도 7484 기준으로는 거의 3억짜리 로또입니다. 그래서 성남에 거주하시고 생애 최초와 특별 공급의 자격을 갖추신 분들은 꼭 넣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대출받아서 실입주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거 전세도 매물이 많이 잦아들었거든요. 전세로 80%가 충당이 되겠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용자금 20%만 조달이 가능하면은 하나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꿈사님들 열정로즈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당첨되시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열정로즈하고 함께 임장까지 가고 싶다면 열정로즈의 멤버십 프로그램 한번 클릭해 주세요. 자, 다음에 더 풍성하고 즐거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